12번째 이야기. 우리들의 보금자리로 왕자님과 손잡고 돌아왔습니다. 겨우 11루 비었던 것뿐인데 그 11루 동안 천국과 지옥을 얼마나 왔다 갔다 했는지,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고 얼마나 많은 생각들을 했었는지. 암튼 혼자가 아니라 둘이 손잡고 집으로 들어오니 정말 행복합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자마자 둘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끌어안고는 한참을 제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서로 알고 있습니다. 잠시 후 옷을 갈아입히고는 이제부터는 내가 다 할 거니까 계속 먹고 자고 쉬고 그것만 계속 해야 해. 지금까지는 내가 공주였으니까 이제부터는 자기가 왕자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는 같이 침대에 누워봅니다. 세상 편한 곳이 내 집이고 세상 편한 자리가 우리 침대 위라고 왕자님이 이야기합니다. 지난 11루 동안에 서로의 빈자리가 너무 컸기에 다시 한번 소중함을 느끼며 아무 말도 안 하고 얼굴을 보고 손 꼭 잡고 첫날 밤을 지냅니다.
새 날이 밝아 눈을 뜨니 옆자리에 왕자님이 자고 있어서 꿈인가 하고 얼굴을 한번 만져봅니다. 같이 슬퍼하고 울어주던 동생이 형 얼굴을 꼭 봐야 하겠다며 집 앞으로 온다고 하기에 병원에서 먹고 싶어 하던 설렁탕을 먹으러 나갔습니다. 동생뿐 아니라 50여 킬로를 운전하고 온 동생의 아내도 같이 왔더군요. 형이 운전석에서 내리자 미리 와 있던 동생은 벌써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달려와 문을 열어주고 껴안다시피 하고 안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설렁탕과 수육을 시켜서 앞에 놓고 모두 다 먹지는 않고서 서로의 얼굴만 보고 있습니다. 10kg 정도 빠진 얼굴을 보니 마음이 아프다고. 뭐 이제부터 다시 건강해지면 되는 거지요. 먹고 싶다던 설렁탕을 거의 남기고 커피숍으로 자리를 옮겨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동생네는 돌아가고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 그 잠시간에 외출이 힘들었었는지 오자마자 침대로 가서 누워 쉬고 있습니다. 2주 전만 해도 85kg였던 사람이 병원 11루 있는 동안 9kg가 빠져서 이제는 76kg가 되어 있으니 누군들 체력이 남아있겠어요? 왕자님이 쉬고 있는 동안 계속 계속 항암과 췌장암에 대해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한번 싸워보렵니다. 세상에는 기적이란 것이 있으니까요.